안녕하세요. 엄진아예요. 오늘 오빠 일 보고 와서 우리 올림픽 공원을 한 바퀴 돌고 반 바퀴 돌았으니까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아요. 걷는 거 좋아하는 마누라 만나갖고 요즘 오빠가 고생을 해요. 근데 요즘 아구 수육? 응, 아구가 제철이라서 아구 수육을 너무 좋아해서 우리가 이렇게 검색을 하다가 여기가 방이동이죠. 어. 방이동, 방이동의 주문진 해물한상이라는 곳에 와서 우리 이거 아구 수육이에요. 아구찜은 먹어보고 했는데 생아구로 만든 수육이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네, 여기서 소주 한 잔 간단하게 하고 그러고 이제 가려고요. 음, 오늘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맛저녁 송파에 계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아구수육 한번 맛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맛저녁 하시고요.
주문진에서 엄진이었습니다.
주문진 해물한상 송파에서 엄진아였습니다. 김경희 씨 인사.
어색하게 나는.
빨리 인사.
안녕.
네. 맛저녁 되세요.